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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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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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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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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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 내 마음 밝혀주셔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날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생명을 주신 예수님 내 맘에 찾아오셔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날 새롭게 변화시켜 주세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가르쳐 주세요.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우리 안에 넘쳐나는 주님의 마음을 느끼고 우리 안에 넘쳐나는 주님의 사랑을 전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사랑해 예수님을 믿어요. 샬롬 샬롬 예수님 말씀 함께해요 하나님 나라. 세상 사람 모두 다 기뻐 노래하여라. 우리의 왕 아기 예수 탄생하셨네. 천사들은 춤추며 복된 소식 알리고 양을 치던 목자들은 기뻐하였네. Merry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동방박사 찾아와 왕께 경배드리고 만왕의 왕 아기 예수 축복하였네. Merry Merry Christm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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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ry Merry Christmas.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상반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상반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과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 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 영아부의 성탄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복된 날에 서로를 배려하며 사랑하게 하시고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성탄절 되게 해주세요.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한 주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가정마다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필요 때마다 넘치도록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영아부 친구들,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오늘은 어떤 날일까요? 어떤 날인지 아세요? 그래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에요. 우리 모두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들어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왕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요 해요. 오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11절 하반절 말씀. 아멘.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깜깜한 밤하늘을 보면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참 예쁘지요? 예쁜 별들을 매일매일 바라보면서 누군가를 기다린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나와요. 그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누구를 기다렸을까요? 친구들 궁금하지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아요. 동쪽 지방에 하늘의 별을 보며 연구하는 박사들이 있었어요. 오늘도 나타나지 않나 보네요. 언제쯤 나타날까요? 이때 깜깜한 밤하늘에 갑자기 커다란 별이 번쩍하고 나타났어요. 아, 저기 좀 봐요. 정말 크고 빛나는 별이 나타났어요. 저 별은 구원의 왕이 태어날 징조를 나타낼 병이 틀림없어요. 맞아. 드디어 우리를 구원해줄 왕이 태어나셨나 보군. 어서 귀한 예물을 준비해서 왕을 만나러 가세. 나는 왕에게 어울리는 황금을 드려야지. 나는 예배 드릴 때 사용하는 향기로운 유향을 드려야지. 나는 썩지 않도록 해주는 귀한 몰약을 드릴 거야. 동방 박사들은 가장 소중한 선물을 정성껏 준비했어요. 그런데 어디로 가지? 걱정하지 말고 저기 좀 보게. 큰 별이 움직이고 있어. 우리를 왕이 계신 곳으로 데려갈 거야. 그래, 그래, 저 별을 따라서 가자. 뚜벅뚜벅 동방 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큰 별을 따라 여행을 떠났어요. 큰 별이 움직이면 동방 박사들도 움직이고 큰 별이 멈추면 동방 박사들도 멈추었어요. 산을 넘고 광야를 지나며 계속해서 갔어요. 어? 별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어떻게 하지? 동방 박사들 앞에 가던 큰 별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왕으로 태어나셨으니까 왕궁에 계시지 않을까? 우리 왕궁으로 갑시다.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왕궁으로 찾아갔어요. 이곳은 예루살렘 왕궁이에요. 이곳에는 헤롯이라는 욕심 많은 왕이 살고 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신 징조를 보고 이곳까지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왕은 어디 계십니까? 뭐라고? 왕으로 태어난 왕이 있다고? 아니, 내가 왕인데 다른 왕이 태어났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헤롯 왕은 기분이 좋지 않아서 서기관들을 불러 물어보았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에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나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에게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왕이 태어난 곳을 찾으면 나에게도 꼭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를 드리고 싶소. 물론입니다. 꼭 왕이 태어난 곳을 찾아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꼭 알려주시오. 부탁하오. 하지만 헤롯 왕은 왕을 찾으면 죽이려는 나쁜 생각을 했어요. 동방 박사들이 왕궁에서 나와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때 크고 빛난 별이 나타났어요. 저기 큰 별이 보이는구먼. 어서 가세. 동방 박사들은 큰 별을 따라서 계속 길을 갔어요. 앞서가던 큰 별이 한 집 위에 멈추었어요. 저곳에 왕이 계신가 봐. 드디어 우리가 왕을 만나게 되었군. 동방 박사들은 한 집으로 들어갔어요. 하나님이 큰 별을 통해서 저희를 이곳까지 안내해 주셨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가져온 선물을 아기 예수님께 드렸어요. 경배합니다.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 황금을 드립니다. 경배합니다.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 유향을 드립니다. 경배합니다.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 몰약을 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뻐하며 가장 귀한 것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찾아뵈었어요. 그리고 피곤해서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은 동방 박사들의 꿈에 나와서 헤롯 왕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는 나쁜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헤롯 왕에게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돌아가거라 라고 알려주셨거든요. 박사들은 다른 길로 해서 자기들 나라로 돌아갔어요. 우리 친구들, 진짜 왕이 오셨어요. 그분은 성경 말씀대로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이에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우리의 왕이에요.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왕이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해요. 그리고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축하하고 감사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드리면 좋을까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도 찬양과 율동으로 예쁘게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해 드렸지요. 예수님이 많이 많이 기뻐하실 거예요.
친구야, 예수님은 널 사랑하셔 하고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해요. 그리고 어려운 친구를 위해 정성을 모아서 헌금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 탄생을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경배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오늘 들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우리 부모님들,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말씀 잘 들으셨지요? 이방인의 왕 헤롯 왕이 유대 땅을 통치하던 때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예수님은 왕궁이 아닌 베들레헴의 초라한 마구간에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은 아가서 5장 2절에 예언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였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한편 이방의 땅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음을 알고 예루살렘으로 경배하러 찾아옵니다. 그러나 헤롯 왕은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를 찾아 죽이려 하고 백성들은 그분을 왕으로 알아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동방 박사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서 보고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왕께 드리는 경배를 아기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아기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뿐만 아니라 만왕의 왕, 온 우주의 왕, 우리 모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왕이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회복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며 이날은 구원과 기쁨과 평화의 날입니다. 이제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그분께 가서 그분을 알아보고 겸손히 엎드려 경배를 드리며 우리의 삶을 열어 가장 귀한 것으로 드리는 예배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모라는 길은 처음 가는 길이라 새롭고 낯섭니다. 절망하거나 낙심하기 쉽고 길을 잃고 헤매기도 하지요. 그래서 세상의 자녀 양육 방법, 세상의 지혜와 자신의 경험, 육신의 부모에게서 받은 가르침을 따르기 쉽습니다. 그럴 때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자녀 양육의 모든 순간과 모든 상황에서 부모님을 인도하실 것이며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먼저 부모는 자기 인생에서 왕이신 예수님께 엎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진정한 나의 왕으로 높이며 경배 드릴 때에 그 부모를 통해 자녀들이 배우게 되지요.
자녀들에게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크로스나 백화점 앞에 휘황찬란한 크리스마스 트리, 선물이 아니라 아기로 오신 예수님임을 잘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 성탄절에는 정성껏 음식이나 선물을 준비해서 이웃을 찾아가거나 혼자 있는 이웃을 초대해 보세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기억하며 예물을 드린 박사들처럼 이웃에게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낮고 천한 자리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외롭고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탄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족뿐 아니라 이웃에게도 전해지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성탄의 기쁨을 깊이 체험하시길 기도하면서 이제 사랑하는 자녀를 품에 안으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자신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왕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요.
까만 밤 반짝반짝 큰 별이 빛나요.
저 별을 따라가면 왕을 만날 수 있을 거야.
한 발, 두 발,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가요.
어? 저기 별이 멈췄네? 왕께 경배드리러 왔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우리의 왕이 나셨다.
왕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요.
성탄주일 반짝반짝 예수님 큰별 만들기. 그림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반짝반짝 예수님 큰별 만들기로 해요. 그러면 즐거운 오감 활동하러 출발!
하나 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큰 별 그림 안에 스티커를 붙이며 성경 이야기를 복습합니다. 두 번째, 두 개의 별 그림을 마주 붙여 별봉을 만들고 보석 스티커를 붙여 장식합니다. 세 번째, 빛나는 별봉을 흔들며 예수님의 나심을 축하하는 찬양을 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